톤업이 지속력, 그러니까 땀도 우리가 날 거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 지속력 높이는 팁 하나 나가자면 지금 얘가 히알 스피큘 백시아 세럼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아윌미백에서 나온 건데 요게 지금 스피큘 제품으로 피부 표면에 언니들 각질이나 이런 거 있으면, 그러니까 얼굴에도 언니들 각질 있고 이러면 파운데이션 올려도 지속력 오래 안 가는 거 아시죠? 근데 피부도 똑같은 게 요런 걸로 각질이나 body care 한번 해주시고 그러고 나서 맨질맨질한 상태에서 얘를 뿌려서 지속력이 가는 거랑 그냥 관리하고 지속력이 가는 시간이랑 얘 혼자 단독으로 뿌렸을 때랑 그것보다는 얘가 잘 지속력은 꽤 오래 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 일본 사람도 이렇게 어, 어, 이제 이거는 뭐냐면 칙칙하고 들뜨고 막 이럴 때 피부결 고민되고 이럴 때 언니들 body care 해주는 건데 뭐 톤업이나 기능성 제품 요런 게 우리 그것도 똑같아요. 언니 얼굴이 아 막 파운데이션 올리는데 자꾸 밀리는 것 같아. 막 계속 떠. 아 이거 왜 이래 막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에 어, 얼굴에 있는 각질이나 뭐 이런 거 케어 안 해줘서잖아요. 아시죠? 근데 요거 body도 똑같거든요. 몸매도 각질 주기가 제가 알기로는 이 주에 한 번씩 그런 각질 주기들이 온대요. 근데 요게 그런 거 관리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자들은 언니들 아시죠? 요런데 조금만 여성 호르몬 올라오고 이래도 이런데 뭐 살짝 트러블 같은 거 올라오는 거 아시죠? 등도 그렇고. 어. 근데 요게 그런 거 싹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어, 스피큘 백, 안녕하세요. 비니마님 안녕하세요. 어, 스피큘 백시아 세럼이라고 해서 이게 기존 스피큘 큘 백시아 세럼보다 더 나은 건 뭐냐면 히알 스피큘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그런 제품들 쓰다 보면은 건조한 거 진짜 많이 느끼실 건데 요거는 스피큘에 히알루론산 성분이 같이 들어가져 있어. 그래가지고 이중 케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 근데 지금 제가 이쪽에는 이거 뿌려, 아, 요거 뿌렸으니까 여기다가 해볼게요. 비니 언니 안녕하세요. 비니맘 언니. 요건 뭐냐면 일단 향이, 향은 아, 약간 시트러스에 장미향 섞은 그런 향이에요. 어, 색소 침착, 각질, 등드름, 그 다음에 요런 데 까매지는 거는 계속 관리를 해줘야지. 어찌됐든 요거는 요걸로 가리는 거는 오늘 가리고 임시 방편으로 가리는데 결국에는 요런 데 케어가 들어가줘야 이런 것도 사실 얘도 조금 덜 뿌리게 되고 <laughs> 까마면 까말수록 이제 더 뿌리게 되잖아요. 어. 근데 요런 걸로 한번 이거 씻고 나와서 부스터 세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굴에 바르는 부스터 세럼인, 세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지금 발랐을 때 어, 따끔거리는 정도는 그냥 어, 좀 싸한 느낌 난다 정도의 따끔거림이에요. 지금 한쪽에 발라볼게요. 싸한 느낌 살짝 나는, 막 완전 따끔따끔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근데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샤워했잖아요. 샤워하고 나서 요렇게 해서 그냥 발라서 body care 해주시는 세럼이야. 어, 세럼인데 언니들 그 스크럽도 좋고 다 좋은데 스크럽하고 또 뭐 하고 그러고 나서 로션 바르고 이러면 특히나 여름에 이거 끈적거리잖아요. 로션 많이 바르면. 근데 요런 그냥 세럼 하나로 이렇게 싹 body care까지 해주면은 각질 관리, 그 다음에 우리가 샤워 막 대충 하고 나와도 각질 관리 되고 미백 케어 되고 그 다음에 결정돈 되고 그 다음에 여드름 케어 되고 뭐 등드름, 가드름 요런 거 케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런 미백 제품 같이 올려주시면은 지속력, 얘가 지금 만약에 세 시간 간다고 했을 때, 어, 그럼요 언니, 그럼요 언니. <laughs> 어, 이게 한 세 시간 정도 지속력, 아, 다섯 시간 정도 지속력이 간다라고 쳤을 때 우리가 꾸준하게 요런 세럼 갖다가 각질 케어하고 결정돈 해주고 요러고 나서 얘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지속력이 훨씬 길어져요. 얼굴도 똑같을 거예요. 언니들 피부, 얼굴 피부 생각하시면 돼. 내가 결정리, 각질 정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러고 나서 다 뜬 상태에서 내가 파운데이션 바르고 로션 바르고 뭐 다 때려 박아도 안 될 거예요. 왜? 그 각질 케어랑 요런 게 하나도 안 돼 있으니까. 그러면 지속력이 어떻게 돼요? 금방 무너지고 지속력 자체가 짧잖아요. 근데 요 올리, 어, 이거 올리브영 제품이고 입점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일미백이라는 제품이고 히알스피큘 백시아 세럼이라고 해가지고 발각질 제거도 가능한가요? 어, 발에 써도 돼요.
뭐 막 우리 이런 데 있잖아요, 언니들. 막 요런, 저도 여기 복숭아뼈 이런 데 보면은 하도 양반다리를 많이 해서 여기 착색이 진짜 심해요. 근데 요런데 그냥 착색 케어용으로 발라줘도 되고, 겨드랑이, 그 다음에 막 요런 팔, 각질 있는 데 라인들 있죠. 그런 데에다가 싹 발라주면 돼, 그냥. 아, 냄새가 근데 진짜 좋아요, 언니. 그 시트러스 계열 같은 그런 향 나요. 음. 그리고 지금 발랐잖아요. 바르고 조금 있어 볼 건데, 일단 지금은 되게 촉촉하고 조금 시원하고, 그리고 살짝 어, 어, 따끔? 따끔인데 그냥 싸한 정도로 따끔. 막 되게 따끔거리진 않고 그냥 아, 싸하다 요런 느낌으로 따끔거려요. 어. 근데 피부 누가, 그리고 저는 그거예요. 막 그런 언니들 중에 닭살 피부 언니들 있으세요? 그러면 이거 꼭 쓰세요. 닭살 피부 언니들은 이거 꼭 쓰세요. 모공 각화증 요런 거 있는 언니들은 요걸로 body care 하세요. 왜냐면 이게 막 다리 같은데 살 자체가 내가 살성 자체가 닭살이고 모공 각화증 요런 게 있다 하시는 언니들은 요걸로 그냥 샤워하고 나와서 그냥 이렇게 로션 바르듯이 조금 짜서 바르면 돼요. 어, 요거 지금 얼마냐면 요거 이 점 이에 나갑니다, 언니들. 이 점 이. 근데 바르고 조금 냅뒀는데 부드러워. 그리고 내가 바디 미스트 뿌린 것처럼 향이 진짜 좋아요, 언니들 이거. 어, 이 점 이에 나갑니다, 요거. body care고, 어, 눈하고, 요거는 근데 스피큘 백샷 들어간 거라 눈하고 목 같은데, 사은품 있나요? 사은품? 사은품? 언니들, 사은품. 내가 딴 거는, <laughs> 어, 지금 힘들고, 사은품 강아지 키우시는 언니도 있어요? 멍멍이, 멍멍이 키우시는 언니들 손. 요거 뭐냐면 귀엽죠, 언니들 이거. 여기 손가락에 요렇게 껴서 강아지 요렇게 이쁘다 해주면서 여길로 털 나, 털 다 벗기는 거야. 근데 이거 지금 한번 뜯어볼게요. 어. 강아지들 이렇게 만져주잖아요. 원래 털 관리 계속 해줘도 폼에 요런 애들은 진짜 많이 털 빠져. 근데 이거 뭐냐면 요렇게 끼는 것 같아요. 요게 요렇게 껴가지고 요렇게 껴서, 아, 요렇게 끼는 건가 보다. 아니야? 어, 요렇게인가?
언니들 요거 아무튼 요렇게 손으로 낀 다음에 <laughs> 여기다 끼는 건데 요렇게 해서 강아지들 있잖아요. 그냥 이쁘다 해줘. 이쁘다 요거 해줘. 그러면 여기 사이로 털 다 박혀서 나오는 그런 거. 요거 <laughs> 요거는 제가 제 사비로 사은품으로 드릴게요. 왜냐면 너무 귀여워. 아니요, 얼마나 좋아. 주인 입장에선 강아지 털 골라주고, 강아지 입장에서는 이쁘다 해주니까 좋고, 만져주니까 좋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 그리고 제가 방금 해봤잖아요. 조금 시원해. 어, 사람 머리에 해도 조금 시원하기는 해요. 어. 아무튼 멍멍이 털 요렇게 이쁘다 해주는 <laughs> 어, 맞아요. 어, 그건 안 되지. 이거 강아지용입니다, 언니들. 강아지용이고, 강아지 예쁘다 해주는, 아무튼 손에 끼는 무엇인가 요거 선물로 드릴게요, 언니들. 스스로 예뻐하면 되지. 원래 자기 자신을 자기가 예뻐해주는 게 제일 아닙니까? 아, 이거? 어? 나쁘지 않아. 우리 두피. 이거 샤워할 때 그냥 써도 되긴 하겠네. 근데 저는 멍멍이한테 쓰고 싶기는 해요. 어. 사실 없어요. 멍멍이 없긴 한데 나만 없어. 나, 나만 없고 다 있어, 멍멍이. 근데 아무튼
이 형님 하나.
이 형님 하나 드리라고? 갑자기 이거 언니!
이거 이 형님 거잖아.
언니 이거 샤워할 때 혹시 쓰실 거예요? 왜냐면 우리 윤 매니저가 자꾸 언니 이거 하나 주라고 <laughs> 샤워할 때 쓸 것 같으니까.
아니, 아까 카톡 할 때도 그거 하나 준다.
어, 요거? 어, 이거, 이거 이영 언니 챙겨주라고 자꾸 갖고 오는 거야. 나한테 하나 빼놓으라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제 사비 말고 매니저 사비에서 나갑니다, 언니. 매니저 사비에서 따로 빼겠습니다. 요거. 아무튼 지금 언니들 제가 요거 팔 쪽에 바르고 조금 써봤잖아요. 근데 부드럽고 열감 빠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근데 진짜 부드러워. 요거는 어떻게 테스터 해주고 싶은데 제 몸에다 일단 할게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언니들. 저 몸이 민감성이고 얼굴도 민감성이에요. 수부지 민감성 타입입니다. 근데 피부 붉어짐이나 이런 게 없어. 이런 거 없으면 저는 진짜 뭐 잘못 바르면 여기 와다다닥 이렇게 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 제품은 막 뭐 저한테 잘 맞는 걸 수도 있지만 독하고 막 이런 성분 아닌 것 같아요. 어, 요거는 body care로 나온 거라서 어, 부드럽고 요렇게 어깨 광까지 요렇게 바르고 나니까 요렇게 어깨 광 도는 거 보이십니까, 언니들?
요런 거 근데 쇄골 라인이랑 요런 데 관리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 <laughs> 어, 그리고 요거 지금 제가 바른 세럼 스프레이 차이 보이시죠, 언니들? 사비 들면 괜찮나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제 사비 아니고 매니저님 사비인데 뭐 어때요, 언니? 더 달라 그래요, 더 달라고. <laughs> 아이, 언니, 이거는 근데 요 정도는 빼드릴 수 있죠, 저희가. 어, 근데 이거 샤워할 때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laughs> 두피에다가.